며칠 전 신민아와 김우빈은 영화 우리들의 블루스 촬영을 위해 함께 제주도로 이주했다. 배우 김우빈이 짐 캐리를 떠오르게 하는 표정 변화로 웃음을 안겼다. 8일 김우빈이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사진을 게재했다. 특별한 코멘트 없이 사진을 올린 김우빈은 공개된 사진 속에서 헤어스타일링을 받으며 다양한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 살짝 미소를 짓거나 찡그린 표정을 짓는 등 배우다운 다양한 표정 변화를 펼친 모습이다. 이에 팬들은 난 왜 짐 캐리가 떠오르나, 대박, 이런 셀카 환영해, 오잉, 미나 언니한테 보낼 사진 찍나요, 키키 귀엽다 등 다양하게 반응했다. 배우 신민아도 하얀 마스크를 쓴 귀여운 포즈로 팬들을 즐겁게 했다. 한편 김우빈은 지난 2015년부터 배우 신민아와 공개 열애 중이다. 현재 최동훈 감독의 신작 영화 외계 플러스인 개봉을 앞두고 있다. 대표적인 사례가 tvN 드라마 고향 차차차 위흥행으로 스타덤에 오른 배우 김선호의 인격 검증 싸움이다. 김선호는 전 여자친구에게 낙태를 강요했다는 사실이 폭로된 후 공식 사과하고 KBS 예능 1박 2일 과 다수의 예정된 영화에서 하차했다. 이후 김선호의 전 연인은 이미 모든 것을 정리했고 오해가 있었다 고 밝혔다. 그러나 유명 연예매체 사이트는 김선호와 전 여친이 나눈 문자 대화를 공개하며 그녀의 폭로가 사실이 아님을 입증했다. 폭로가 계속되면서 상황은 더 이상 스캔들의 진위를 가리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그의 행보를 기반으로 한 인격 검증으로 바뀌었다. 공개된 김선호의 전 여자친구 주장과 상반된 디스패치 보도에 미역국 이야기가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김선호의 행동과 행동 방식에서 성격 문제가 있다는 등 의견이 엇갈렸다. 어느 것이 옳고 그른가에 관계없이 우리는 이 과정에서 누가 이익을 얻었고 누가 피해를 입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연예인 논란으로 가장 먼저 수혜를 보는 쪽은 연예계 측이 이 스캔들을 다루고 있다. 그 과정에서 고향 차차차 위성과가 지워지고 동료 배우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드라마 제작사에도 피해를 입혔다. 1박 2일 위 경우 너무 갑작스러운 소식이 전해지며 김선호와의 합의하에 하차를 결정했다. 그 결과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폭로하는 과정과 진실의 싸움 자체가 연예 매체의 주재료가 됐다. 팬덤이 큰 연예인의 경우 누군가의 폭로뿐 아니라 진실을 쫓는 기사가 또 하나의 먹잇감이 되고 있다. 물론 모든 언론과 이슈가 그런 것은 아니다. 다만 아티스트의 성격에 대한 사실이 불분명할수록 갈등이 심화되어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
최근 이지훈의 드라마 촬영을 둘러싼 권력 남용 의혹과 그 진실의 싸움이 대표적이다. 사실 일반인 입장에서는 연일 포털 연예 페이지를 채우는 폭로와 폭로전이 지겹지 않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모든 당사자에게 흉터를 남깁니다. 온라인 연예 매체가 팩트체크도 없이 뜨거운 화제를 모으기 위해 기사를 쏟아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과열된다. 지금은 반론도 나오고 있고 일부 언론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통해 비즈니스 관계로 이어지는 한쪽 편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연예인 성격의 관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문제들이 단순히 진실을 위한 싸움을 넘어 그것을 이용하려는 자와 혜택을 받고자 하는 자들 사이의 판데모니움이 되어 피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현재 글로벌 위상을 얻고 있는 한국 콘텐츠. 현재 손예진은 내년 초 첫 방송을 앞둔 JTBC 드라마 39 촬영에 한창이다. 팬들은 손예진의 복귀를 기대하며 많은 프로젝트를 펼치고 있다. DC 갤러리에는 손예진의 팬들이 배우를 응원하는 특별한 프로젝트가 있다. 하지만 최근 DC 갤러리에 올라온 손예진 관련 글이 모두 송혜교의 사진으로 대체돼 팬들의 분노를 샀다. 손예진의 유명 팬 커뮤니티에는 드라마 그 안의 세계, 송혜교와 현빈의 포옹 스크린샷이 안티팬들 사이에서 올라오기도 했다. 이 모든 무례한 행동은 손예진의 팬들을 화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실제로 송혜교와 손예진은 현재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두 여배우다. 게다가 현빈은 손예진 이전에 송혜교와 교제를 해서 더욱 논란이 되고 있다. 현재 손예진이 드라마 촬영에 매진하고 있는 가운데 손예진을 향한 안티팬들의 행동에 팬들의 분노가 일고 있다. 손예진이 촬영 중인 드라마 39는 마흔을 앞둔 세 친구의 일상을 그린 12부작이다. 손예진은 지난 6월 여주인공 차 역으로 확정됐다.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현재 강남 피부과 원장을 맡고 있는 조미. 현빈의 여자친구 외에도 전미도, 안소희, 연우진, 이무생 등이 출연한다. 11월 7일 오후 KST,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LACMA 아트 플러스 필름 갈라 행사 레드카펫이 진행되어 팬들의 큰 이목을 끌었다. 할리우드 스타 외에도 이정재, 정호연, 오징어게임, 이민호, 강동원 등 한국의 유명 스타들도 참석했다. 이날 행사에는 블랙핑크 제니도 참석했다. 팬들은 제니가 절친 정호연과 함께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하지만 블랙핑크 래퍼는 이번 행사에서 자신의 개인 SNS에 사진을 공개하지 않았으며 팬들은 다른 스타들의 인스타그램에서만 그녀를 볼 수 있다.
절친 정호연과 함께 LACMA 행사에 참석한 제니는 고급스러운 블랙 드레스를 입고 시크하고 샤프하고 고혹적인 룩으로 팬들을 놀라게 했다. 화질은 좋지 않지만 제니는 누드톤의 메이크업과 스모키한 눈매를 선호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임을 알 수 있다. 정호연은 제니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블랙핑크 멤버들의 의상을 공개했다. 제니가 입은 드레스는 심플하면서도 섬세하고 고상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티에리 뮬러 브랜드의 2000 가을 겨울 컬렉션으로 알려져 있다. 몇 분 전 제니는 Head in Cloud 2021 뮤직 페스티벌 참가 당시 의상을 입고 찍은 사진을 여러 장 게재했다. 사진 속 제니는 브라운 재킷과 블랙진을 입고 있다. 블랙 레더 백, 플랫폼 부츠, 쿨한 블랙 선글라스를 매치했다. 팬들은 제니가 안에 입었던 상의가 이전 인스타그램 사진에서 입었던 섹시한 레이스 코르셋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제니의 이 의상은 SNS에서도 화제를 모았다. 그녀의 코르셋은 $425, 알렉산더 왕 핸드백은 $695입니다. 그 전에 제니도 비슷한 디자인의 의상을 선보였습니다. 제니가 미국 여행 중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이다.